펩트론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주식파파입니다. 국내 바이오 산업의 핵심축인 생물공학 업종이 대형주를 중심으로 한 차익 실현 매물에 밀려 고전하고 있습니다. 최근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전후로 형성되었던 기대감이 일단락되면서요, 급등의 부담을 느낀 투자자들이 매도를 하면서 주가 탄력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시간이 점차 지나면 해소될 부분인 만큼 크게 걱정 우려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바이오 섹터의 단기 변동성은 이벤트 종료에 따른 일시적인 수급 불균형에 가까우니까요. 실질적인 기술 수출과 성과나 임상 데이터가 뒷받침되는 종목 위주로 대응해야 할 시점이 되겠습니다. 새해 들어서 주가의 흐름이 아쉬울 수 있겠지만요. 펩트론 주가는 절대로 이대로 끝나지 않습니다. 최근 일봉상의 바닥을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위 구간은 주요 국면에 위치해 있는 만큼 펩트론의 주주 여러분 강력 홀딩 보유가 되겠습니다. 물론 다시 더 빠진다면 지금이라도 매도하는 게 낫다고 하실 수 있겠지만요. 얼마든지 지금보다는 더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 자, 위로는 구름대가 기다리고 있지만 또 하단은 잡아주고 있는 만큼 현 국면 바닥을 확보하면서 반등 상승세를 이어간다면 얼마나 올라갈 수 있을 것인지, 그 과정 속에서 눌림목 대응은 어떻게 풀어갈 것인지, 결국 매수, 매도 타점이 중요한 만큼 주식파파가 확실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찍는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저 주식파파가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요, 백 퍼센트 무료로 시초가 베팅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방임에도 불구하고요, 엄청난 적중률과 수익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연평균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성공률, 그리고 종목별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매일매일 꾸준하게 내고 있습니다. 그럼 그 시초가 베팅방 잠깐 보시고요, 펩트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월요일 일월 십이일에는요, 그래피와 그린광학을 시초가 매수 사인 드렸습니다. 시초가 베팅방인 만큼 시작하는 가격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되겠고요. 그린광학은 매수가 대비 십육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그래피는 매수가 대비 이십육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일월 십삼일 화요일에는요, 현대오토에버와 고영 그리고 모비스를 추천드렸습니다. 현대오토에버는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모비스는 매수가 대비 이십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고영은요, 매수가 대비 십삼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보시는 것처럼 당일 시초가 매수, 당일 오전에 확실히 매도를 하는 원칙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월 십사일 수요일에는요, 에스피시스템, 이노스페이스, 그리고 알에스오토메이션을 추천드렸고요. 이노스페이스는 매수가 대비 십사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에스피시스템스는 매수가 대비 십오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알에스오토메이션도요, 매수가 대비 십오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지난날의 모든 내용들을 조목조목 하나하나 보여드릴 수 있는 것은요, 그 어떠한 수정과 조작이 없는 있는 그대로의 주식파파 시초가 베팅방이 되겠습니다. 자, 일월 십오일 목요일에는요, 나우로보틱스와 에스엔코어를 추천드렸는데요. 에스엔코어는 매수가 대비 십삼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나우로보틱스는 매수가 대비 십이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일월 십육일 금요일에는요, 에스비비테크와 사면을 추천드렸습니다. 사면은 매수가 대비 십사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에스비비테크는 매수가 대비 십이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 주식파파가 매수, 매도 타점을 확실하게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안 하실 수는 있겠지만 못 하실 수는 없을 겁니다. 주린이도 초보자도 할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쉬운 주식파파의 시초가 베팅방이 되겠습니다. 그 어떠한 조건 제약 없이 무료로 운영해드리는 만큼 주식파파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숫자 삼 번 지금 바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두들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여기서는요, 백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은 잠시 후에 확인하도록 하겠고요. 그럼 일월 십구일 오늘 어땠는지 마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비비테크와 뉴로메카를 추천드렸죠. 최근에 로봇주들이 핫하다 보니까요, 시초가 베팅방에서도 당일 바로바로 뽑아갈 수 있는 종목군 로봇 쪽에 집중했던 부분들이 있었고요. 자, 뉴로메카 매수가 대비 십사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에스비비테크는 역시 매수가 대비 십삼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이렇게 당일 시초가 매수, 당일 오전에 확실히 매도를 하는 원칙으로 매일매일 꾸준한 수익, 그것도 종목별 십 퍼센트, 상황에 따라서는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최대한 수익 극대화 끌고 가면서 무엇보다도 저 주식파파가 확실하게 안정적으로 매도 사인을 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부분에 초점 맞춰서 제 리딩대로 따라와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것을 할 건지 말 건지 고민을 왜 하십니까? 지금 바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어떠한 조건 제약 없이 무료로 운영해드리는 만큼 주식파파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지금 바로 숫자 삼 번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요. 펩트론 보시면 앞서 주요 국면이라고 제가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봉상에서 바로 여기죠. 그러니까요, 유월 사일에 급락 시작함과 동시에 시가 갭상승이 아니고요, 갭하락이 나왔었죠. 하한가가 나왔었던 날입니다. 맞습니까? 자, 이가 이 유상증자 하한가로 인해서 쿵 빠졌었던 날인데요. 그죠? 물론 장중에 반등을 시도했지만 재차 빠지면서 윗꼬리가 달린 엄청난 도지 형태의 하한가가 나왔었는데, 자, 차트로 잘 보이실까요? 자, 이렇게 해서 생겼습니다. 그죠?
점 하한가를 맞고 하한가가 풀리면서 급반등이 나왔지만 다시금 내려와서 하한가 마무리가 됐었고, 그 다음날도 추가적으로 밀렸지만 오히려 이제 이날은 올랐다가 내렸다가 내렸다가 올라갔다가 하면서 오히려 이제 전일 종가와 비슷하게 좀 마무리를 했습니다. 역시 이 가운데 구름대의 지지를 받았지 않습니까? 보이실까요? 자, 이거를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한가 나왔었던 구간들을 이제 주가가 싸그리 어떻습니까? 싸그리 소화를 하는 부분이죠. 맞습니까? 싸그리 소화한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그 구간은 바로 어딥니까? 바로 현재 구간대입니다. 이전에 나왔었던 갭하락의 상단부에 위치해 있다는 거죠. 그만큼 주가는 어떻게든지 잡아놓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계속 하락하던 주가가 작년 십이월 하반기부터 또 올 상승세, 올해 새해 들어서 반등세를 시도했다면 좋았겠습니다만 그렇지 않고 밀리더라도 최근에 앞서 제가 보여드렸던 중요 국면의 상단 부분에서 지지를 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제 올라가게 되면 그동안 지지의 역할을 했던 구름대가 이제는 저항의 역할을 하겠습니다만 일단은 어 반드시 이 구간대를 소화할 부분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요. 현재 구간대를 확보하면서 하단을 확보하면서 자, 내일과 모레 계속적으로 반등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이 구름대를 완연하게 소화하는 게 급선무가 되겠습니다. 자, 빨리를, 빨리 올라가야 이 구름대가 얇은 공간을 부딪힐 거고요. 천천히 가면 갈수록 이후에는 구름대가 상당히 두터워질 겁니다. 자, 뭐 얇아지나 두터워지나 어쨌든 어, 만나는 게 이제 숙명이기 때문에 밑에서 올라갈 때는 저항 역할을 하겠죠. 그 저항을 뚫을 때는 반드시 수급이 붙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거래량이 살아나야 하고요. 거기서 말한 수급은 매도가 아닌 매수 압력이 강하게 들어와야겠죠. 또한 이렇게 펩트론이 주가가 어, 이렇게 꾸역꾸역 꼬그라었던 어찌 보면 꺾여 있는 구간 속에서는 이 가격대가 좀 중요한 역할을 했었거든요. 자, 그래서 올라오게 되면 일단 첫 번째 위 구간대 자, 소화하고 있고요. 두 번째 이제 구름대와 맞물리죠. 자, 이 구름대, 이 가격대, 구름대와 위 가격대만 좀 소화한다면 다시금 사상 최고가 갱신하면서 상승 랠리도 펼칠 수 있겠죠. 자, 그렇게 되려면 두 가지 요소가 필요하겠습니다. 이전에 우리가 알고 있었던, 실망했었던, 안 좋았었던 이슈 재료들이 소멸이 되면서 오히려 좀 더 개선이 되는, 그러니까 뭐 릴리와의 본계약이라든지 혹은 추가적인 새로운 후속 딜이라든지 그런 이슈 재료가 좀 나와줘야겠고요. 두 번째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꾸역꾸역 주가는 반등에 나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구간에서 거래량이 반드시 살아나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상승 쪽에 대한 신뢰도를 받고 탄력을 받을 수 있다라는 점, 그 점 꼭 유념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주봉 흐름을 보시면 이제 이 주봉은 뭐 금요일까지 지켜봐야겠습니다만 시간이 지나면 이번 주, 다음 주 결국 주봉상에서 이 하단부 구름대에 맞물리게 됩니다. 그만큼 주가는 추가적으로 빠지기에는 힘들다. 이 구름대, 주봉상에서 구름대가 상당히 지지의 역할을 해줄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만큼 현재 국면은 중요한 부분이고 중요한 구간에서 하단을 잡아주고 있는 만큼 하단을 잡으면서 반격에 나서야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월봉 차트인데요. 자, 이 월봉 차트는 이제 일월 예, 마감할 때까지는 기다려 봐야겠죠. 아직은 뭐 십구 일이니까요. 다만 지난달 십이월 달에 월봉이 어쨌든 종가상 오, 오, 오 개월선, 이 파란 선 있죠? 오 개월선 아래로 마감하는 만큼 이번 달 빠르게 회복을 하거나 호도, 혹은, 혹은 빠르게 회복을 못하더라도 더 이상 하단 밀리지는 않으면서 하단을 잡고 다음 때라도 양봉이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일월, 이번 달 아직 시간 남았으니까 뭐 양봉이 나올 수 있겠죠. 또는 더 이상 하락하지 않으면서 이월 달 다음 달에 양봉을 만들면서 오 일, 이 오 일은 아니죠. 오 개월이죠. 이 파란 선을 빠르게 올라타야 합니다. 그래야 이렇게 하락을 보였던, 그동안 상승을 보였던 오 개월선이 지금 살짝 꺾이려고 하죠. 자, 그거를 다시금 이렇게 돌리는 모습이 나오려면 하단은 잡아주면서 양봉이 나오는 모습이 나와줘야겠다. 자, 지금은 보시는 건 월봉 차트입니다. 이게 상당히 좀 시간이 소요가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런 부분만 좀 된다면, 올라와 준다면 계속적으로 상승세 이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요, 이십삼 년도부터 이어온 이 대상승 추세 속에서요, 월봉상 오 개월선 아래로 마감한 게 몇 번 안 됩니다. 여기서 한 번 있고요, 여기서 두 번 있네요. 그죠? 그런데 어땠습니까? 그 다음 달에 추가적인 하락을 멈추고 위로 올라탔죠. 그 다음 달에 멈추고 올라탔죠. 맞습니까? 자, 그 이 패턴을 이어가려면은요, 더 이상 하락을 멈추고 양봉이 빠르게 좀 나오면서 올라타는 모습이 나와줘야겠죠. 그런다면 이전과 같이 동일하게 상승세를 유효하게, 어, 갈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과정 속에서요, 펩트론 매수매도 타점도, 어, 타점이 좀 더 필요하신 분들은요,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종목명 펩트론 남겨주시면 펩트론 추가적으로 들어오는 이슈, 요약, 핵심, 재료, 요약본, 예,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무엇보다도 타점이겠죠. 단기와 중장기적인 각 관점의 타겟과 타점은 문자로 제가 뽑아드리겠습니다. 어, 영상에서 상단과 하단은 잡아드리겠습니다만 그렇게 단편적으로 잡고 대응을 하기에는 주가는 여러분 대응은요, 현실적 실리적으로 실시간 대응을 해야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영상 쪽, 영상에서 상단과 하단은 잡아드렸습니다만 실시간 대응은 제가 문자로 직접 뽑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저 주식파파가 앞서 보여드렸던 시초가 베팅방에서는요, 세상에서 가장 쉬운, 그죠? 주린이도 초보자도 할 수 있는 매수 매도 타점을 확실하게 잡아드리고 있는, 맞습니까? 자, 여기서는 꾸준한 수익과 매일매일 종목별 십 퍼센트 이상의 고수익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서는요, 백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만 원 가지고요, 일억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구천구백만 원 수익금, 그리고 엄청난 수익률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하지만요, 그렇지 않습니다. 주식파파와 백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기의 핵심 요소는요, 작은 수익도 감사히, 오 퍼센트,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도 감사히 꾸준한 수익이 중요합니다. 다만 백만 원 가지고 오 퍼센트라고 한다면 오만 원의 수익이잖아요. 오만 원씩 벌어서 일억을 벌려면 며칠 걸립니까? 계산이 됩니까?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우리에게 필요한 건 바로 복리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백만 원 가지고요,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 그리고 두 번째 복리인데요. 첫째 날 백만 원에 오 퍼센트, 오만 원의 수익금이 발생하면은요, 투자금과 수익금을 합쳐서 백오만 원을 가지고 다음날 투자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럼 백오만 원에 오 퍼센트 수익, 오만 이천오백 원의 수익금이 나면은요, 역시 투자금과 수익금을 합쳐서 그 다음날은 백십만 이천오백 원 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거죠. 이렇게 백만 원을 가지고요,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을 꾸준히 내면서 그것을 복리로 이어가신다면은요, 이십 거래일이 됐을 때는요, 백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요, 이백육십만 원이 됩니다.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을 꾸준히 내면서 그것을 복리로 이어가신다면은요, 자, 사십 거래일이 됐을 때 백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는요, 칠백만 원이 되고요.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을 꾸준히 내면서 그것을 복리로 이어가신다면은요, 육십 거래일이 됐을 때 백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는요, 천팔백만 원이 됩니다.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을 꾸준히 내면서 그것을 복리로 이어가신다면은요, 팔십 거래일이 됐을 때 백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는요, 사천구백오십만 원이 됩니다. 이렇게 하루에 오 퍼센트가요, 무시해야 할 정도가 아닙니다. 엄청난 겁니다. 그리고 복리의 마법은 위대하죠. 자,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을 꾸준히 내면서 그것을 복리로 이어가신다면은요, 백 거래일이 되기도 전 구십오 거래일째 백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가요, 일억 삼백만 원이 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어디서요? 세상에서 가장 쉬운 주식 파파의 시초가 베팅방에서 말이죠. 꾸준한 수익을 내시고 그것을 복리로만 운영하신다면 백만 원 가지고 일억 만들기 누구나 충분히 넉넉하게 달성하실 수 있을 겁니다. 실전 투자 경력 이십육 년, 각종 증권 경제티비에서 산전수전 겪으면서 구축한 비법을 바탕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들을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그럼 주식파파 믿고 지금 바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이쪽으로 숫자 삼 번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문자 남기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요, 영상 제목 아래 더보기라는 글씨를 누르시면 이렇게 자세히 제가 링크 올려드렸습니다. 그 링크 누르시면 숫자 삼 번이 자동 세팅이 되고요. 숫자 삼 번 확인하시고 전송 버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그 설명란 하단부 또는 댓글을 활용해서요, 주식 고민 완벽 해결이라는 문구로 제가 구글 시트지 링크를 하나 더 올려드릴 건데요. 그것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주식파파와 함께하고 싶은 무료 혜택 이렇게 뜰 겁니다. 자, 영상, 종목, 펩트론, 매수매도 타점, 시초가 베팅, 히든 종목, 종목 상담 이렇게 각각 원하시는 걸 여러분들 하나하나 클릭하시면 되겠고요. 시초가 베팅방은 당연히 신청하셔야겠죠. 자, 그렇게 하나하나 클릭하시고 연락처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제출해 주시면 확인 후 순차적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글 시트지를 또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소통하는 것도 좋겠죠. 자, 펩트론이요. 그 어느 때보다도 좀 답답한 모습, 또 그 어느 때보다도 갈팡질팡, 그 어느 때보다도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 좀 답답한 흐름 속에 하나일 수도 있겠습니다. 올라갈 만하면 내려오고 그렇다고 또 빠지지도 않고요. 여러분, 자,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흔들림 없이 굳건하게 엉덩이 무겁게 가시고요. 지금은 강력 홀딩입니다. 주가가 빠진다고 해서 뒤늦게 투매에 동참하지 마시고 홀딩하셨다가 오히려 눌림목 자리에서 혹은 되돌림이 나올 때 매수 타점 잡으시면 되고요. 또한 이렇게 홀딩하고 있다가요, 주가가 올라가면 뒤늦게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계속 홀딩 및 오히려 주요 구간을 돌파 소화하는지 확인하고 눌림시 매수하고요. 그렇지 않고 꺾이면 오히려 매도를 해야겠죠. 그리고 나서 또 턴할 때 매수하면 되고요. 얼마든지 저 주식파파와 함께 그 주가의 메커니즘, 기술적인 흐름에 따라서 또한 앞서 마-, 말씀드린 이슈 재료 중요합니다. 재료가 부합이 되는지, 또한 주가가 상승을 하든 하락을 하든, 하든 거래량, 수급을 체크하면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저 주식파파와 함께 잡아가자고요. 아셨죠? 펩트론 주가 상승을 응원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